요 BHI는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강세하고 맞물려서 원전주가 이제 강세를 보였다는 그 부분도 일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에서 AI 대규모 투자로 해서 소형 모듈 원전 요 시장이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확실해졌죠. 이런 부분들이 주가 강세를 끌어올리고 있다. 여기에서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직접적인 수혜는 바로 BHI의 그 LNG 산업, 미국에서 지금 LNG 산업이 엄청나게 커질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미국이 에너지 강국을 꿈꾸고 있단 말이죠. 트럼프에서는 에너지 수출국, 즉 그 중에서도 이제 가스 아닙니까? 가스는 LNG선, LNG 배로 연결되고, 그래서 한화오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 BHI 같은 경우도 이 LNG 복합 화력 발전소 건설 수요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미국에서 이 레퍼런스가 좀 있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미주 지역에서 영업을 강화하면서 바로 LNG 산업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부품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 BHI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BHI는 쉽게 얘기해서 우리 보일러, 산업용 보일러, 그 다음에 이런 이제 그 발전 설비, 이런 곳을 설비 제작하는 그런 회사 아닙니까? 제철 설비 제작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원전 플러스 그 다음에 미국의 LNG선, LNG 산업 확대, 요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렇게 상승한 이유가 가스터빈, 바로 LNG와 연관된 게 가스지 않습니까? 그거 진출한다 그러거든. 그래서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것인데, BHI도 그 맥락에서, 그러니까 다른 원전주 테마들은 그렇게 막 아주 강하지는 않죠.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가스하고 연관이 돼 있다. 그 다음에 원전, 요렇게 두 가지로 귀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은 이 가스터빈 그 BHI 같은 경우는 LNG 이 모멘텀을 안고서 실적도 대폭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 자, 이 파동의 자리를 보더라도 이렇게 상승을 해서 아직 상승할 여력이 남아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가서 이제 얘가 이제 꼬그라 자빠질 것이냐. 지금 이제 보면은 여기서 한번 올라쳤죠. 올라쳤습니다. 그리고 쉬었어요. 한번 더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거래가 상투가 나와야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친다는 얘기죠. 얼마까지? 내가 볼 때는 25,000원 라인까지, 25,000원대까지 일단 한번 더 친다는 얘기.
이것을 다른 얘기로 하면 양봉, 강하게 양봉 하나, 두 개, 세 개째, 세 개째 갈 때 주로 이제 단기적으로 좀 고점에 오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때 이제 요 거래량 있죠. 요 거래량 정도 터져 나간다. 그러면 단기 고점에 거의 온 거야. 그렇게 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직은 좀 더 상승할 여력이 있는데 주로 25,000원대, 5,000원대 이게 이제 분출하는 과정에서 단기 매도 내지는 비중 축소 이렇게 좀 전략을 짜봐주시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도 좀 전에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역시 마찬가지로 BHI도 이 모멘텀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아마 이게 이제 한번 분출한 다음에는 좀 쉴 겁니다. 쉰 다음에 어때요? 주가 거의 꼭대기 같아요? 아닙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는 이제 지그재그. 자, 여러분들 이렇게 쭉 상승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좀 상승할 거라 그랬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이제 ABC 형태로 해서 눌림을 받았다가 다시 이렇게 또 상승하는 그러한 모양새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근데 가격 조정은 심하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전에 여기서 이제 폭 빠질 때는 계엄 선포로 해가지고 윤 대통령이 또 원전을 많이 밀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원전 이제 다 끝났다, 이런 심리가 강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BHI는 눌렀다가 한 번 더 치는 파동이 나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대신 단기 흐름은 여기서 이격이 많이 이미 벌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다 보면 일단 25,000원대 그 라인에서 주가 흐름을 보면서 융통성 있게 비중을 두 차례 정도 나눠서 분할 매도로 단기 차익 실현도 좀 하는 전략. 물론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했다가 이 자리도 보면 잠깐 쉬어가지고 한번 좀 더 움직였지 않습니까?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래서 상투 징후가 안 나오면 비중만 줄여놓고 한번 잠깐 쉰 척하다가 아니면 그 뒷날 바로 이렇게 한번 더 치다가 이렇게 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나눠서 올라올 때 우리가 이제 하락할 때도 분할 매수가 있듯이 올라갈 때도 분할 매도 전략 이렇게 해가지고 이후에 눌림을 받은 다음에 다시 배팅에 들어가는 그러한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갔습니다만은 여기서 제가 이제 아주 이렇게 했다가 지그재그 ABC 요렇게 갈 수도 있어요. 요거 요렇게 될 확률이 좀 높겠죠. 요렇게 저점이 안 밀리면서 그런 자리에서 다시 반개 ABC 파동이 완료되고 반개가 나올 때 다시 매수에 들어갑니다. 뭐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면 될 종목 BHI입니다. 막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당연히 여기서 이제 눌렀다가 한번 쳐버리면 3만원으로 내달리는 그런 형태가 나올 종목 BHI가 되겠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이 개인 투자자들한테 지금 가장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24명이라는 업계 최고수 전문가들의 정보를 전부 다 공짜로 여러분들 다 받을 수 있어서 지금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오르고 채팅 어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오르고 ATM 스탁 전문가 채팅앱 바로 그것을 설치하셔가지고 로그인한 다음에 공개 채팅방에 들어오세요. 그러면 전부 다 무제한으로 다 공짜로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대박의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수익 비에이치아이 추천한 사람도 있어요. 블루칩이라고. 진짜 뭐 다른 전문가들 막 이게 비에이치아이 이렇게 올라온 것처럼 더 세게 올라오는 종목 하이젠 R&M 그거 막 완전히 뭐 초대박 200%가 넘어갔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원하시면은 바로 오르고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적극 활용하시고 그 다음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